안녕하세요. 조수영 변호사입니다. 요즘 법인체를 운영하시는 분들이 많아지시면서 비상장주식 재산분할에 대한 문의도 매우 많으신데요. 최근 전업주부인 의뢰인이 남편 명의 비상장 주식에 대한 기여도가 사십오 퍼센트가 인정된 사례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저희 의뢰인은 혼인기간 십오 년, 슬하에 두 아들을 둔 아내인데요. 남편은 혼인 초 물품 납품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사업이 워낙 소규모라 의뢰인이 틈틈이 경리 업무를 봐주었고 세무사 사무실도 직접 다니며 남편을 틈틈이 도왔습니다. 그러다 몇 년 후 남편의 사업이 어느 정도 자리를 잡게 되었고 아내는 두 아이의 양육과 내조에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어느 날 늦게 귀가하거나 집에 들어오지 않는 일이 많았고 어느 날 우연히 남편의 부정행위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접대를 한다며 룸살롱을 많이 다녔는데 접대부 여성과 진지한 관계로 발전한 것이었습니다. 아내는 남편의 부정행위를 알고 처음에는 두 아이를 위해서라도 혼인관계를 회복하려 했으나 남편은 오히려 외도 상대방이 본인을 편하게 해준다며 집을 나가버렸습니다. 의뢰인은 고민 끝에 남편을 상대로 이혼소송을 제기하였습니다. 남편 명의 재산은 대부분 비상장 주식이었는데 이에 대해 저는 사업 초반에 아내가 남편의 세무 법무 업무를 도운 점, 틈틈이 회사 창립 기념회 및 직원들 경조사를 챙겨온 점, 십오 년의 혼인기간 동안 전적으로 가사와 양육을 담당한 점 등에 대해 적극 주장했습니다. 그러자 상대는 남편 명의 비상장 주식은 전적으로 남편의 기여로 형성한 자산이라는 점, 아내는 사업체 성장에 있어서 어떠한 기여도 없다는 점을 적극 주장했습니다. 법원에서는 저희 측 주장을 모두 받아들여 남편 명의 비상장 주식에 대한 아내의 기여를 사십오 퍼센트나 인정하였고 의뢰인은 이십억 원 상당의 돈을 재산분할금으로 받아올 수 있었습니다. 의뢰인이 두 아이와 함께 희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게 되었다는 점에서 큰 의의가 있는 사건이었습니다.